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 쓴물에서 단물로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는 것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단순히 종교적인 교훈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뿌리워지고 결심 맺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대하는 저와 모든 이들에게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제가 우리 장로님의 간증을 은혜있게 들으면서 시간 재는 것을 깜빡하고 십오 분이 오 분처럼 느껴서 오 분을 줄이지는 못하지만은 많이 더 줄이겠습니다. 제가 전에 읽었던 책 가운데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스티븐 코비라는 분이 쓴 책을 통해서 많은 도전을 받고, 아, 어떻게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지혜롭고 가치 있게 살까, 그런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심리학을 가르쳤던 조던 피터슨이라는 이 교수님이 쓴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이 책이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칠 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계속 꾸준히 팔리는 베스트셀러 가운데 한 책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 조던 피터슨 교수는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열 가지 중요한 인생 법칙을 소개하는데요. 제가 몇 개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스스로 도와줘야 될 사람처럼 당신 자신을 존중하라. 또한 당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오직 어제 당신하고만 비교하라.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말라. 아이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는 방해하지 말고 내버려두라. 과잉 보호하지 말고 스스로 실패하고 자기 스스로 뭔가 해낼 수 있는 그런 도전 정신을 기울여라, 이 뜻입니다. 길에서 고양이와 마주치면 쓰다듬어 줘라. 이것은 우리 삶 속에 각박하고 분주하고 피곤한다 할지라도 사소한 자그마한 일들을 통해서 만족과 기쁨을 찾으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을 나열했습니다. 이처럼 세상을 살아가는데 크고 작든 자신의 뜻하는 대로 나아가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정하고 풍성한 인생을 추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나름대로 이처럼 삶의 원칙이 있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사업을 하는 영역 속에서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노하우, 어, 중요한 그 기업 가치를 회사에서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나름대로 지키고 이것을 수행하도록 해나갑니다. 세상살이에도 원칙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삶은 확연히 다르다고 말합니다. 원칙 없는 사람과 원칙 있는 사람에게는 무엇보다도 어려운 일이나 유혹이 찾아올 때 극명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원칙이 있다면 끝까지 견디고 어려운 일을 닥쳐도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원칙을 무시하면 세상이 주는 고난과 시험에 넘어지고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신앙의 원칙을 발견하고 원칙을 적용할 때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하고 건강한 믿음 생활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시작하면서 체험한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생명의 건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험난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영적인 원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애굽이라는 그 나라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의 손길로 인해 자유함 받고 홍해를 건넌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의 그 강팍한 마음을 깨뜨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다시 돌변하게 되고 바로는 대규모의 군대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잡아두도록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다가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마치 독에 든 쥐처럼 정말 꼼짝달싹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에 빠졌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손길을 펼쳐주셨습니다. 하늘의 천사를 보내시고 애굽의 군대가 추격할 수 없도록 막아주시고 밤새 동풍이, 동풍을 보내주셔서 바다가 갈라지고 땅은 마르게 되고 양쪽에 큰 거대한 물벽이 생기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하게 홍해를 잘 건너게 됩니다. 또한 그들을 잡아 죽이려 했던 애굽 군대는 홍해 바다에 수장됩니다. 그들은 정말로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자기들을 위해서 싸우는 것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그 엄청난 구원과 그 기적을 생생하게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 하나님을 찬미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이십이 절의 새로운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 지긋지긋한, 정말 생각하기조차도 힘든 노예 생활을 다 떨쳐버리고 홍해를 건넌 그 기쁨과 감격이 다 사라지기도 전에 그들 앞에 새로운 큰 위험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들 앞에 펼쳐진 앞날은 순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수르라는 그 거대한 광야가 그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뭐 수르 광야 하지만 사진을 보면 좀 에, 조금이라도 이해될 것 같습니다. 수르 광야. 그들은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겠지 하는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르 광야에서 그야말로 물 한 모금 보이지 않는 뜨거운 태양빛만 내리쬐는 이런 광야를 하루 이틀 삼 일을 걸어가는데도 아무 일도 보이지 않습니다. 마시지 못할 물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도 고통스러웠습니다. 여기 물이 있다 하며 마실 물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입에 대니까 너무 써서 마실 수 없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을 경험했던 그들의 신앙과 인내심은 바닥이 나고 이제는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스스로 살기 위해서 본성에 나오는 반응이 그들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산 넘어 산이란 말이 있습니다. 산을 넘은 사람 입장에서는 야, 이 산을 넘으면 평지가 나오겠지, 더 이상 고생하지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해 산을 넘었는데 또 다른 산이 있는 것을 보면서 기가 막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수르 광야 주시는 시험, 어떤 시험입니까? 왜 주셨을까요? 이십오 절 후반절을 보면은 수르 광야에 일어난 사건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기적의 장소라고 말하지 않고 그들을 시험한 곳이라 말합니다. 시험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temptation은 사단이 주고 하나님은 테스트를 줍니다. 시험합니다. 물 없는 사흘간의 사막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에 그들의 마음을 점검하는 시험 기간이었습니다. 광야는 시험의 장소였습니다. 쓴물을 마시는 문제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며 시험에 합격하는가를 하나님 지켜보셨어요.
십오 장에서는 위대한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통과하며 오직 하나님 중심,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그런 새로운 삶을 시험하는 그 훈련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가진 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대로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훈련하고 시험하는 그런 수르 광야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길 쉽게 가지 않고 험난한 그 광야의 광야 연속입니까? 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다고 믿고 왔는데 왜 이리 자꾸 꼬이는 것처럼 보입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이 자꾸 어려워집니까? 그토록 힘들고 어려운 미국 대사관에서 비자를 받고 태평양을 건너 미국에 왔는데 또 다른 문제가 계속해서 그림자처럼 따라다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내 말을 듣고 순종하라. 거대한 기회의 자유의 땅 눈에 보는 것만 보지 말고 내 인생을 나에게 맡기라. 내 말씀대로 살라는 하나님의 기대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그들이 애굽에서 살았던 때보다 더 그들을 노예처럼 속박하는 것처럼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 원칙대로만 살면 내 앞날을 내가 보장해 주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들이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신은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훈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영적 군사로 준비시키기 위해서 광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라의 쓴물을 맛보게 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광야의 시련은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연단하셔서 우리의 세상의 육의 찌꺼기가 다 씻어나가고 우리를 연단받은 자처럼 우리를 정금 같은 믿음으로 정결케 세우는 목적이 있습니다. 평안하다고 모든 것이 뜻대로 잘 되는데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 힘들죠. 고통이 오고 실패의 어두운 터널이 지날 때 구원받는 우리의 신앙을 시험하십니다. 무엇을 시험합니까?
그들의 인생 속에서, 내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우선순위로 올라갔냐, 아니면 내 인생 우선순위에서 다섯 번, 여섯 번째로 끝자락에 있어서 볼까 말까 그 정도로 가볍게 여기냐, 이것을 시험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끄시는 가운데 그들의 신앙생활을 시험하기 위해서 도저히 마실 수 없는 물을 사용하셨어요. 근데 그 물이 쓴물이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광야에서 다른 것이 아닌 물을 하나님은 시험의 도구로 사용하셨을까요? 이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물은 광야에서 무엇보다도 생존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Indiana 같은 데 보면 조금만 올라가면은 바다와 같은 오대호가 있어서 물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 캘리포니아 같은 서부를 가면은 정말 물 부족으로 정말 준비해야 될 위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들으셨던 것처럼 이란이라는 그 나라가 페르시아지 옛날에 석유 매장량으로 치면 세계 네 번째, 가스로 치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가스를 땅속에 묻어뒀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처럼 세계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이 이란이 땅속에 물이 없는 것입니다. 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이 들어가지고 이제 테헤란 수도 천오백만이 넘는 그 인구가 다른 데로 이사 옮겨야 된다는 그런 정말 국가적인 그 재난을 앞두고 있다는 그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땅속에 다 가지고 있어도 그 나라에 물이 없으면은 국민들은 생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물은 산소와 함께 인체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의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음식을 먹지 않고는 한 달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물을 마시지 못하면 일주일도 못 견디고 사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하루에 일 리터를 마셔야 건강 체질 유지돼 가지고 여행하는 사람, 운동하는 사람, 일하는 분 보면 계속 물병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그런 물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남기 위해서 마셔야 될 물, 정말 구할 수 없는 광야 생활 속에서 원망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쓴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든 말든 내가 주도권을 갖고 맘대로 살았던 과거의 옛 생활 방식을 의미합니다. 쓴물은 아무리 마셔도 육에 도움이 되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해롭게 만드는 요인을 뜻합니다. 미라의 쓴물처럼 넘어서야 될 육신의 곤피함이 있고 물이 없어 갈증을 지쳐 떨어지 만드는 것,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 들어와 힘들게 하는 그런 요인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마시고 마셔도 내 인생에 진정한 평강과 안식을 주지 못하는 그 세상의 그런 저해한 요인들도 쓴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맛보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단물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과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통해 은혜를 받았지만은 내가 먼저 살아야 되고 내 뜻대로 내 인생을 주도해야 되겠다는 본능적인 문제로 자연적인 그런 우선순위로 내 인생이 다 펼쳐지게 되면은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갈망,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문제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돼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은 그것조차 내 방식으로 해결하게 되면 나중에 하나님의 주시는 태세에서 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쓴물만 주지 않습니다. 도저히 마실 수 없는 쓴물을 단물로 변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주신 메시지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수르 광야에서 마실 수 없는 물로 인해 가지고 위기에 처한 그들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 주셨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우리가 무엇을 마신단 말입니까? 하고 불평하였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에게 나무 한 그루를 보여주셨다. 그가 그 나뭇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지니 물이 단물로 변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법도 율례를 정하여 주시고 그들을 시험하여 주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 말씀합니다. 모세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었습니다. 모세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었을 때 나무 한 그루를 보내주시면서 그 나무가지를 꺾어 물에 던지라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나뭇가지를 말씀대로 꺾어 물에 던지니까 그 쓴물이 단물이 되었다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엘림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 에, 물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샘물 열두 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지파에 하나씩 열두 지파가 골고루 그 샘물을 나누어 갖게 되고, 또한 엘림에서 휴식을 하면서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와 함께 있어서 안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갖게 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광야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함께 부르짖는 그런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셨고 우리에게도 알려주셨어요. 가만히 원망만 듣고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광야 생활을 극복할 수 있는 영적 비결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말씀합니다. 사람들이여 항상 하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마음을 다 털어놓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셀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그 쓰디쓴 고통을 부르짖으라 하셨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도 말씀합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날에 부르지라고 말씀하신 까닭은 우리를 그냥 예, 조롱하거나 그냥 던지는 말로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를 진정 돕기 위한 하나님의 진실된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주님, 지금 저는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도 감당할 수 없는 그 고통이 있습니다. 마음에 쓰디쓴 고통이 나를 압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합니다. 이 가련한 죄인이 부서지고 상한 심령으로 환난 날에 부르지라고 말씀하신 말씀 붙들고 저 앞에 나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의 도움을 구합니다. 이런 고백하기 바랍니다. 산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상태입니까? 어쩔 줄 모르는 불확실함 속에서 염려와 근심 속에 낙담하고 자연스럽게 본능에서 나오는 말로 어느 생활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르짖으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난 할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시고 그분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최상의 방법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전심으로 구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머물지 말고 또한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 내용이 이십육 절에 나오게 됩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다윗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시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 다음에 내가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들어라, 순종하라, 의를 행하라, 규례를 지키라. 네 번에 걸쳐서 강조합니다. 말씀을 첫째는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들은 말씀대로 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치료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물 한 방울 나지 않는 광야에서도 물이 없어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가만두지 않으셨어요. 광야 생활 중에 종합병원, 약국도 없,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의 치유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의 제시하는 해법을 적용하셔야 됩니다. 우리 황 장로님 정말 은혜로운 간증을 주셨는데, 예, 정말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저녁으로 새벽으로 지난 십 개월 동안 두려움의 공포와 연약함의 그 안타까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십 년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서 강건해 줄 믿습니다. 오늘 인간의 살다가 겪게 될 죽음의 공포 어떻게 벗어날 수 있습니까? 나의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힘들어하고 과연 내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삶의 목적을 어떻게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무를 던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생명나무 되신 예수 십자가를 보여준다는데 성경학자들은 다 동의합니다. 단순한 나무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장차 우리의 치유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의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말씀합니다. 쓰고 쓴 고난을 벗어나는 길의 원칙이 있습니다. 나무를 돌에 던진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냥 단순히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그런 믿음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내가 회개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내 안에 변하지 않은 강한 육적인 본능, 쓴뿌리에서 나오는 기질이 내 인생관을 만들어나고 내 마음과 감정과 생각을 지배해왔습니다. 제 강팍하고 부패한 마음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회복되기 원합니다. 언제까지 해야 돼요? 쓴물이 단물이 될 때까지. 이것을 바로 나무를 꺾어 쓴물에 던지는 믿음의 결단, 이렇게 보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삶 속에서도 문제에 대한 해답을 하나님으로부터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치유가 되시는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예전의 삶에 벗어나 하나님의 원칙대로만 적용하게 되신다면은 쓴물에서 단물로 변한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니 쓴물이 흘러넘치는 절망 속에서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어느 곳에 있든지 십자가의 능력으로 여러분 훈련시켜 정결케 하시고 마침내 생명수가 있는 엘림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며 그분의 이름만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 속에서 어디를 둘러봐도 쓴물이 넘치는 것처럼 정말 황량한 광야 같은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내 심령에 쓴물이 있다면 주 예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심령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우리 육적인 마음의 영적인 질병이 있습니까? 예수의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